안녕하세요 여러분, 피그롱입니다. 새로운 방식으로 영상을 만들어 보면 재밌을 것 같아서 나레이션을 넣어보았어요. 놀랍게도 제가 유튜브를 한 지 삼 년이 넘었더라고요. 여덟 마리 털 달린 아가들을 키우느라 영상을 부지런히 올리지 못하는 와중에도 꾸준히 봐주시는 백여 분 정도가 계시는데 그 자체도 저는 너무 신기하고 감사하는 마음이에요. 제가 사실 여러분들께 하고 싶은 말이 많은데요. 그중 한 가지는 아마 기억해 주시는 분들이 몇 분 계시겠지만 제가 삐롱이라는 작은 아기 치즈 고양이를 구조했던 적이 있어요. 그런데 삐롱이는 많이 아파서 이 차 병원에 입원을 했었는데 병원비가 하루에 수십만 원씩 청구가 되었어요. 이미 여덟 마리 가족이 있는 저에겐 너무 부담이 되어서 무거운 마음으로 구독자분들께 병원비 모금을 부탁드렸는데 하루 이틀 만에 병원비의 상당 부분이 충당될 만큼 마음을 많이 전해주셨어요. 그리고 또 댓글로 다른 고양이 채널에까지 삐롱이 사연을 알려서 모금을 도와주신 분들도 계시고 댓글로 많이 응원을 해주셨던 구독자님들을 잊지 않고 있고 아마 그때의 감사함은 제가 평생 기억할 것 같아요. 비록 삐롱이는 무지개 다리를 건넜지만 여러분의 응원 덕분에 삐롱이에게 필요했던 처치는 모두 해보고 보내줄 수 있게 되었어요. 지금쯤 아픈 곳 없이 똥꼬 발랄하게 놀고 있겠죠? 여튼 이런 감사한 마음을 담아 작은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저희 집 셋째 제리와 넷째 콩님이가 저희 집에 오기 전 보호소에 있었는데요. 그때 아이들을 보호소에서 꺼내주시고 치료하고 중성화까지 해서 결국 저와 가족이 될 수 있게 다리를 놓아주신 분이 계세요. 유튜브 이집사네 개냥이들 채널의 이집사님이신데요. 이집사님이 올여름 금쪽이라는 아픈 고양이를 구조하셨는데 그때 금쪽이 병원비를 마련하고자 집사님과 같이 유리컵을 제작해서 후원 판매를 했었어요. 그때 판매하고 남은 귀여운 통통치즈 고양이 금쪽이가 그려진 컵들이 있는데 예쁜 컵들이 잠들어 있기엔 너무 아까워서 감사한 마음을 담아 이벤트로 새 가족을 찾아주려고 합니다. 총 열 분을 추첨해서 컵 두 개씩 보내드릴 거고요. 참여 방법은 이 영상의 고정 댓글에 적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올 한 해도 구독자님들과 함께해서 너무 행복했고요. 댓글로 저희 냥이들 많이 예뻐해주시고 늘 따뜻한 말씀만 해주셔서 감사했습니다. 행복한 연말 보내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